저는 음악적으로 어, 요새 계속 도전 중인데 그냥 음악 사운드적으로 이디엠 쪽을 계속 연구하고 있어요.
네. 네. 아.
그냥 재미삼아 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.
나 갑자기 막 제드 노래 틀어.
아니 아니에요. 그냥 재미삼아 이런 사운드가 해보고 싶어서.
야, 어디서 왔어요? Yo, let's get a drink, yo. Come on.
네, 뭐 이런 거를 공연 때 하면은 멋있지 않을까.
네, 멋있죠.
이제 또 앨범이 어, 이제 곧 나올 예정이니까 어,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 어,
후. Maybe within, you know, 뭐 두 달 안에는 나올 수도 있겠죠?
아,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네.